네, 안녕하세요. 그린리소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나입니다. 자, 오늘도 그린리소스 좀 말씀을 드리려고 왔고요. 자, 오늘 일단은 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up, 일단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아침에 조금 안 좋았던 그림으로 흘러갔는데 오늘 반등을 좀 해줬죠. 마지막에 지금 보시게 되면 두 시 이십오 분에 급락을 했다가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린리소스도 다시 한 번 더 막판에 치고 올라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래도 고가 부분에서 지금 보시면 윗꼬리 다는데 거의 비슷한 부분에서 윗꼬리 맞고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최근 여기 이런 부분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뭐 이십오 일까지 다시 한 번 더 우리 누가 있어요? 여기 말씀드린 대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해내고 있는 누구다? 오늘 보시게 되면 자, 외국인들이 계속 기관과 같이 매수를 좀 하고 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반등했다고 지금 또 이렇게 매수 또 진행하고 계시면 뭐예요? 세력들이 더 올리기 힘들어집니다. 계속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도 그린리소스 어때요? 프로그램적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걸 항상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교육 진행하잖아요. 거기서 몇 가지 패턴이 있죠. 일단 거래 누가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간대별로 지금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 추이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호가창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호가창에 대해서도 우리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 시간에 다 말씀을 좀 드리니까요. 이제는 주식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우리 주식 고수 한번 돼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 일단은 그린리소스 한번 보고 진행해야겠죠. 자, 일단 말씀드린 대로 그린리소스는 이런 초전도체 선제, 대량 양산 등으로 지금 급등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구 일, 자, 뉴스가 계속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린리소스는 아직 올라갈 때 세력이 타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과의 이런 뉴스가 계속 나와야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자, 다시 한번 더 돌아가서요. 자, 그린리소스 지금 삼만 원 부분에서 머물고 있는데 지금 다시 한 번 더 오만 원까지 올라가려면 삼성이 필요합니다. 삼, 삼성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사백오십억이 달하는 그런, 이게 환화로 따지면 육십이 조입니다. 이렇게 투자 계획을 첨단 파운드리, 첨단 파운드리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사 나노 이하 공정의 과정이 준비 중인데 그 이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린리소스는요, 초고밀도 코팅 기술을 갖고 있는 국내 유일기업이고요. 국산화를 하기 위해서 지금 삼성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일단은 뭐예요? 주가를 한 번 더 상승시키기 위해서 초전도체라는 이슈를 끌고 온 거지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삼성과 한 번 더 합작 이슈가 나올 텐데 그 이슈에 맞춰서 우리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개인 텔레그램 방에서 다 가격 대응 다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에이피소프트도 이번에 어떻게 추천주 드리면서 가격 대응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와이아이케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주은행까지도 저희 보시게 되면 수익률 괜찮죠? 괜찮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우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만 해도 벌써 몇 프로예요? 지금 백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사월 동안 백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에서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지는 아시겠죠? 왜냐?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에 대해서 우리 아직 개인적으로 판단을 할 수 없는 입장이라고 하면 누군가에겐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제가 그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문자 그린 또는 문자 일 번이라고 주셔서 빠르게 답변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지금 박스권을 잘 그리면서 지금까지 잘 모아왔죠. 자, 이렇게 길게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길게 박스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주가를 많이 모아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요. 자, 오늘도 수업 중에 말씀을 드렸지만 다 이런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인데 에스피소프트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열두 시에 매매를 좀 진행을 했는데요. 열두 시 십 분 이때입니다. 열두 시 십 분에 매매를 했는데, 자, 거래량에 대해서 이래, 이해를 하고 저희 저가 이만 천육백오십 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자, 고점 부분, 단기 고점이죠. 단기 고점. 단기 고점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를 급락시켰습니다. 왜? 물량 소화를 하기 위해서, 이 물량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한 번 더 그렇게 진행을 했고, 그에 따라서 우리 어떻게 돼요? 다시 한 번 더 밑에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러면 이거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사야겠죠. 제가 지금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려서 정확히 이해를 못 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진행하는 수업에서 다 말씀을 좀 드렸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 진행했고요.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얼마예요? 이천, 이만 천육백오십 원에 매수를 해서 수익률 지금 십 퍼센트 가량 되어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부 수익 실현하고 우리 아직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왜? 제가 지금 단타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서 지금 주가를 의도적으로 모아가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뭐다? 단기적으로 시세가 빨리 나오는 것 뿐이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상승폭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매일 추천 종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중요한 게 뭐예요? 주식에 대해서 배워야 되잖아요. 주식에 대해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번 기회에 우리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릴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우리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우리 도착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왜? 우리 주식 고수가 될 때까지 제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수업 계속해서 진행 도와드릴 거니까요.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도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검색기까지 좀 드리고 있죠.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주식을 하는데 이천여 가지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언제 하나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 검색기가 무조건 필요하다. 자, 지금 순위 분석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종목들, 그동안 눈여겨본 종목들보다는 갑자기 튀어 올라온 종목들이 더 많을 겁니다. 심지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등락폭 최근 들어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런 시장에 우리 검색기가 없으면 개인적으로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 나눔 할 때 검색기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점심시간에 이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들 매수할 거니까요. 수업 진행하실 분들은 검색기 설정하시고, 그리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같이 제가 종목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들어오셔서 자리 맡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검색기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지금 추천드린 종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제가 여기서 이거를 매수가를 드렸는데 왜 드렸을까요? 어떤 뉴스가 있길래 드렸을까요? 뉴스보다는요. 뉴스보다는 앞으로의 이 반도체 시장의 사이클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고 지금 수급 체크가 가능하니까 여기서 매수 사인을 드렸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매수 단가 다 적혀 있고요. 제가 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 와이씨캠이 올랐으면 피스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이것 또한 같이 좀 드렸던 거고, 자, 바이오스마트 뭐예요? 제가 여기서 매수가 드렸습니다. 왜냐? 상승할 수 있는 이 거래량, 자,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터졌는데 윗꼬리가 남았네요. 근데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돼요. 그럼 이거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사야겠죠. 제가 이런 걸 앞으로는 스스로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상단 제 개인 번호로 빠르게 문자 도착이라고 보내주셔서 도착 보내주셔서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기회에 다른 곳 가서 돈 주고 배우지 마시고요. 이번에 좀 제대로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 기회에 마지막으로 이런 추천 종목 제가 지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번에 사월에 브이아이피로 제가 확인해서, 브이아이피 누구요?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벤트 세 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상승폭 당연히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겠죠. 주가의 변동폭 주면서 올라갈 텐데 제가 이럴 때마다 매수 매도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기관과 외국인 전용으로 드렸던 리포트 자료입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이미 많은 종목이 하락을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모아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윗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려요. 윗꼬리가 달리는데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터집니다. 이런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세력들이 잡고 있는 종목이어서 급등할 겁니다. 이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의 수익이 날 건데 이 종목 빠르게 받아보셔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급등세를 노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추천주로 드리고 있는 이 브이아이피 분들만 드렸던 이 종목 이번 기회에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지금 풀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가능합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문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